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제 진 삼국무쌍 8 엠파이어스가 출시돼가지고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. 지난번에 이제 체험판을 좀 재밌게 해서 그런지 나오자마자 구매를 했네요. 저는 이제 이번 시리즈로 이제 처음 하는 유저고요. 실제로 한번 정식판을 해보니까 이 삼국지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에 무쌍 전투를 도입한 게임이네요. 이게 재밌는 게 이 내정도 하고 계략도 있고 그리고 장수도 등용하고 뭐 수색도 하고 그리고 이제 의형제도 맺고 그리고 뭐 결혼도 하고 이 각종 시스템이 꽤 많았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플레이한 지 한 6시간 정도 흘렀는데 지금도 꽤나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이제 게임을 실행시켜 들어가 보니까 이제 메뉴 구성은 이제 튜토리얼, 그리고 이제 쟁패 모드, 편집 모드, 갤러리, 뭐 사전 옵션 뭐 등등 있었습니다. 그럼 이제 게임을 시작하기 앞서 가지고 이제 바로 이제 편집 모드로 들어가 가지고 새 장수를 만들었습니다. 이 특이사항은 지난번 체험판 세이브 파일을 그대로 불러오더라고요. 아무튼 이번엔 남자 장수로 딱 만들고 본편인 쟁패 모드를 시작했습니다. 먼저 이제 여타 시뮬레이션 게임과 동일하게 이제 시대를 고르고 이 난이도를 설정 이후에 플레이할 장수를 골랐습니다. 이 신무장은 맨 아래에 있었습니다. 이제 가나다 순이 아니더라고요. 이제 이렇게 게임을 시작하면은 이제 시대 영상을 한 편 보고 게임이 시작됩니다. 이제 여기서 이제 산책을 통해 자기 장수를 얻고 그리고 이제 침공이나 방어를 통해서도 장수를 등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침공이나 방어전에서 이제 네임드급을 얻으면 이렇게 영상 나오더라고요. 또 하나의 침공을 해가지고 여러가지 비책들을 선택 후에 장수별 전략을 잘 짜가지고 성을 먹고요. 이후 이제 내정을 해가지고 자금, 군량, 병력 훈련 등을 잘 해가지고 내정을 탄탄히 하고 이제 이후 이제 여러가지 시스템을 통해서 이렇게 비책이나 칭호, 병과를 얻어가면서 자기 캐릭터를 이제 키워갑니다. 그리고 이제 놀랍게도 의형제 시스템이 있었습니다. 이 의형제를 얻으면은 이제 내정 보너스가 있고요. 전투 중에도 보너스가 있습니다. 최대 3명까지 가능하고요. 저는 무려 이제 조운하고 의형제를 맺었습니다. 또 이제 결혼 시스템도 있더라고요. 이제 보시다시피 이 친밀도를 쌓으면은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합니다. <laughs> 하지만 저는 견이가 아니고 이 초선을 마음에 두고 있기 때문에 바로 거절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이제 자기 캐릭터를 업그레이드하고 이 캐릭터로 천하통일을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. 이렇게 이제 짧은 리뷰를 좀 하고 저는 다시 한번 게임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이제 뒤에는 이제 1분 정도 플레이 영상을 한번 남기고 갈게요. 그럼 다들 즐김하십시오.
誰にも止められますまい。狙いは定まった。攻め立てよ。燃えたぎれ。
力を貸してくれ。
へえ、あなたの仲間になるの？どうしよっかな。
うまくい。